한동안 맛집 탐방을 오래 쉬다가 맛난 곳 좀 먹으러 찾아간 곳은 수유동 맛집 맵당입니다. 저희가 가게 된 곳은 수유린 먹자 골목에 있는 곳이었는데요. 먹자 골목을 따라 들어가니 좀 어지럽더라고요. 이렇게 음식점이 많은 곳은 찾기 힘든 경우가 많아서요. 하지만 운 좋게도 맵당은 찾기 쉬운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 맵당 아지트 파티룸도 간판에 나와 있네요. 안으로 들어서자 술 마시기 딱 좋은 분위기가 펼쳐졌는데요. 이곳은 맛집이라기보다는 술 마시기 좋은 곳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보지 못했는데 언젠가는 꼭 남들처럼 평범하게 파티룸도 빌려서 놀아보고 싶네요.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좋은 음식 먹으면서 즐겁게 노는 것만큼 재밌는 일이 또 없죠. 이 층을 보고 난 후에 잠시 삼 층에 들렀는데요. 파티룸의 분위기를 내기 위한 소품들이 빼곡하더라고요. 저희 일행들은 배가 엄청나게 고팠기 때문에 맵당에서 매운 갈비찜 소짜리를 주문했습니다. 요즘 매운 음식은 마니아층이 많긴 하지만 제 경우엔 객기 부린다고 무리하게 매운 음식 먹는 걸 안 좋아해서요. 그냥 가장 낮은 단계인 영 점 오 단계를 주문했습니다. 메인 메뉴가 나오기 전에 무피클이 먼저 나왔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신맛이고 아삭거리는 식감입니다. 다음은 오이피클이 나왔는데요. 피자나 스파게티에 잘 어울리는 밑반찬이긴 하지만 매운 음식에도 찰떡궁합이죠. 저희가 기다리던 매운맛의 매운 갈비찜이 나왔는데 매운 음식의 상징 같은 콩나물과 당면 사리를 보니 어떤 맛이 날지 벌써 머릿속에 그려지더라고요. 일단 먹기 위해 수유동 맛집에서 불에 펄펄 끓이는 작업을 먼저 했죠. 벌겋게 익어가는 음식들을 보고 매콤한 국물 냄새가 솔솔 풍겨지니 입안에는 침이 고이고 꼴깍꼴깍 넘어가더라고요. 고기 먹기 전에 먼저 콩나물과 당면 사리를 먼저 먹었는데 고기는 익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네요. 그리고 또 콩나물과 오뎅을 먹어줬는데요. 콩나물이 엄청 싱싱했기 때문에 매운맛과 어우러지니 딱 먹기 좋은 적당한 매운맛이 났습니다. 배가 엄청 고팠기 때문에 떡도 먹어주고 주로 맵지 않으면서도 배를 채우기 좋은 음식들을 먼저 먹어줬습니다. 그리고 매운 갈비찜을 먹었는데요. 고기가 야들야들하게 익었고 매운 국물과 오묘하게 조화가 되었고 오돌뼈에서 참 고소한 맛이 났습니다. 이렇게 갈비까지 먹어줬으니 이젠 맛을 잘 닦아줘야죠. 무피클이 맛을 닦아주기엔 최고죠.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이지만 매운맛은 참 중독적이죠. 그래서 이렇게 국물을 계속 먹었네요. 고기를 한번 먹어줬으니 이제 또다시 콩나물을 먹어줘야겠죠. 으적으적 잘도 먹었네요. 다음은 중간에 오뎅을 하나 먹어줬는데요. 매운 국물이었기 때문에 떡볶이에 있는 오뎅과 비슷하겠지만 떡볶이보다 국물이 더 맑은 편이었기 때문에 맛은 달랐습니다. 다음은 다시 한번 수유동 맛집의 갈비를 한 점 먹어줬는데요. 고기가 상당히 부드러웠기 때문에 입안에서 살살 녹다시피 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질긴 음식을 안 좋아하고 딱딱한 음식을 안 좋아하는데 맵당의 갈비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렇게 갈비를 먹어줬으니 다시 피클로 맛을 잡아줘야죠. 다음은 쫄깃한 당면을 한 젓가락 집어서 먹어줬는데요. 당면의 쫄깃쫄깃 쫀득쫀득함은 달달하더라고요. 맛이 어느 정도 무르익어갈 즈음 배도 어느 정도 찼기 때문에 이젠 메추리알, 가래떡, 오뎅과 같은 매운 갈비를 메인이라고 하면 사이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음식들을 먹어줬는데요. 생각보다 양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아무리 맛난 음식을 먹어줘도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줘야죠. 저희는 주먹밥을 주문했습니다. 김과 함께 톡톡 터지는 날치알이 엄청 고소하게 보이더라고요. 날치알 주먹밥을 만들어서 수유동 맛집의 매운 갈비 국물에 찍어서 먹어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남아있는 갈비찜 하나 먹어주고 그걸로도 모자라서 볶음밥까지 주문했습니다. 사실 수유동 맛집의 주먹밥이 엄청 양이 많았지만 그래도 볶음밥을 또 주문하니 진짜 배 터질 것 같았는데요.